네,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강주스입니다. 오늘은 또 해독기를 깔 건데요. 그래도 많이 지를 필요는 없어요. 왜냐하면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많이 지를 필요는 없고 서른 개만 좀 질러봤는데 설마 확률이 열 배씩이나 되는데 안 나오겠습니까? 설마. <clears throat> 이것도 안 나오면 진짜 죽어야지. 야, 이거는 확률 삼 퍼센트니까 그렇다 치고 이거는 둘이 합하면 이십육 퍼센트인데 나오겠지. 서른 개인데. 아무튼 잡담은 여기까지 하고 한번 까보도록 하죠. 설마. 브금. 아, 브금 좋아. 뜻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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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! 으아! 야, 미친! 설마 아니겠지? 설마 아닐 거야. 설마 아닐 거야. 에이 설마. 에이 설마. 에이 설마. 에이 설마. 에이, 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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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네? 마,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네? 서, 설마. 야, 진짜 안 줘? 야. 야, 확률 열 배라며. 둘이 합하면 이십 배라며. 야, 장난해? 아니야, 이럴 리 없어. 야, 똑바로 안 되나? 야, 이 새끼야. 뒤, 뒤질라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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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 야, 야, 말이 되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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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장난하냐? 확률 열 배라며, 둘 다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, 이게. 이런 미친 새끼들. 어디서 약을 팔고 앉아있어. 뭐, 확률이 열 배가 올라서 십삼 퍼센트? 십삼 퍼센트? 개뿔 일 점 삼 퍼센트겠지. 하지만 이걸로 확실히 깨달은 건 굳이 카스에 돈을 지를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. 이 병신 같은 카스에 돈을 지르지 맙시다. 아시겠죠?